사람 많은 자리에 앉아 있는데도 이상하게 더 외롭더라고요. 나이 들수록 그런 순간 자주 느껴지죠. 다들 웃고 떠드는데 정작 나는 입 한번 열 기회 없이 그냥 맞장구만 치게 되고요. 그러다 집에 돌아오면 더 지쳐 있어요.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집에 있을 걸 그랬다. 뭐하러 나갔나 싶었던 날, 그런 날 여러분도 한두 번쯤은 있으셨을 거예요. 예전엔 그랬어요. 혼자 있는 게 괜히 불안했어요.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외로운 사람처럼 보이진 않을까. 괜한 눈치를 보고 괜한 오해를 피하려 애쓰다 보면 정작 제 마음은 늘 바닥에 남더라고요. 그런데요, 요즘은 혼자 있는 시간이 오히려 편안해졌어요. 누구에게 맞추지 않아도 되고, 굳이 뭘 말하지 않아도 되고, 그 조용한 시간이 오히려 저를 더 잘 다독여주더라고요. 그게 그냥 나이 들면서 생긴 변화일까 싶었는데요. 혼자 있는 시간이 괜히 편한 게 아니었더라고요. 심리학에서도 사람 마음은 고요할 때 비로소 회복된다고 하니까요. 돌아보면 저도 그랬어요. 바쁘고 분주한 시간보다 그 고요한 틈이 저한테 훨씬 큰 위로였더라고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혼자라는 게 절대 외롭거나 부족한 게 아니라 내 삶을 내 속도로 살아가는 시간이라는 걸 자연스럽게 느끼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부터 혼자 있는 시간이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누구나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도 함께 나눠드릴게요. 지금 이 시간 그저 내 마음을 조금 천천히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으셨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필요할 때 조용히 다시 찾아오실 수 있도록요. 처음에는 혼자 있는 게 어색했어요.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그게 정상처럼 느껴졌거든요. 혼자 밥을 먹거나 혼자 어디를 간다고 하면 괜히 누가 나를 이상하게 볼까 싶어서 괜히 휴대폰을 들여다보거나 바쁘게 움직이는 척하곤 했죠. 그런데 말이에요. 그건 정말 혼자가 불편해서가 아니라 혼자 있는 나를 누가 볼까 두려웠던 거였더라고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해서 내가 나를 불편해하고 있었던 거죠. 그 마음을 정리하게 된 계기가 하나 있었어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75년 동안 성인을 추적 조사한 연구가 있는데요. 그걸 보고 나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 연구는요, 한 세대가 아니라 무려 3세대에 걸쳐 이어졌던 굉장히 긴 연구예요.
가정환경, 직업, 결혼생활, 인간관계, 정신건강 등 삶의 거의 모든 면을 기록한 건데요. 결론은 의외로 단순했어요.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좋은 관계를 많이 맺는다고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그 관계 안에서 내가 안심하고 숨 쉴 수 있는가, 그게 더 중요하다는 연구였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다고 외롭지 않은 것도 아니고 가족이 있다고 무조건 안정적인 것도 아니라는 거죠. 관계가 아니라 그 안에서 내가 느끼는 감정의 질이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였어요. 그걸 알게 된 이후로 혼자 있는 시간을 조금 다르게 바라보게 됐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힘들었던 건 혼자여서가 아니라 불안한 마음 때문이었거든요. 누구 하나 내 마음 제대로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들고 괜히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내 감정을 말할 곳이 없어서 속에서만 맴도는 답답함이었던 거죠. 심리학자 나다니얼 브랜드는 자존감을 이렇게 설명했어요. 내가 나를 믿을 수 있는 힘, 그리고 내가 행복해도 되는 사람이라는 믿음. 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혼자 있는 시간에도 안정감을 느낀다고 해요. 다시 말하면 혼자라는 걸 결핍으로 느끼는 사람이 아니라 혼자 있는 걸 자기 돌봄의 시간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오히려 심리적으로 더 건강하다는 거예요. 요즘은요, 혼자 있는 시간이 오히려 마음의 소음을 없애주는 시간처럼 느껴져요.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괜찮고 누군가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편안한 시간. 그게 처음에는 어색하고 낯설 수 있어요. 하지만 천천히 익숙해지고 나면 그 안에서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 비로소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걸 심리학에서는 자기 내면화라고 해요. 외부의 기준이 아닌 내면의 기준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힘. 이 힘이 강해질수록 외부에 덜 휘둘리고 더 온전한 평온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이 말이 저는 참 오래 남더라고요. 혼자가 외로운 게 아니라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할 때 진짜 외로워진다. 저는 이 문장을 책에서 읽고는 한참을 생각했어요. 예전에 혼자였을 땐 누구라도 붙잡고 싶었거든요. 말이라도 섞고 싶고 누군가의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게 그렇게 반가웠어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달라졌어요. 혼자 있는 시간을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으로 삼게 되니까 불안보다 평온이 더 크게 찾아오더라고요. 그 평온은요, 누군가가 줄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저 내가 나와 편해지는 순간 저절로 찾아오는 감정이에요.
예전엔 외로움이 나를 안 좋은 쪽으로 끌고 가는 줄만 알았어요. 하지만 알고 보니 그 외로움이 나를 진짜 나와 만나게 해주더라고요. 하루 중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혼자만의 여유를 가져보세요. 다른 사람을 위한 시간이 아닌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 말이에요. 그 시간 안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조금씩 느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혼자 있을 줄 아는 사람의 강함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혼자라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기로 했어요. 오히려 그 시간을 더 아끼기로 했죠. 누구의 말에도 휘둘리지 않고 내 감정에 솔직할 수 있다는 건 결국 내가 나를 잘 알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게 심리학이 말하는 진짜 강한 사람의 모습이더라고요. 고요한 오후에 따뜻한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앉아 있을 때가 있어요. 예전 같았으면 그 조용함이 괜히 불안했을지도 몰라요. 명절 때 집이 조용하면 왠지 모르게 허전하고 일요일 저녁이면 뭔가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마음. 그게 오래 남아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그 시간이 참 고맙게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 조용함 덕분에 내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비로소 들여다보게 되니까요. 그럴 때 떠오른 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적막강산. 적막한 강과 산. 세상이 고요하고 조용하다는 뜻이지만 그 속엔 아주 깊은 의미가 담겨 있더라고요. 예전엔 외롭다는 말처럼 들렸어요. 강산이 적막하다는 건 세상도 마음도 다 비어있는 느낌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다르게 들려요. 오히려 그 고요함 속에 내가 편히 머물 수 있다는 건 내 안이 단단해졌다는 뜻 아닐까요? 시끌벅적한 자리에선 괜히 눈치를 보게 되잖아요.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조이고 집에 돌아와선 또 혼자 후회하고 그에 비해 조용한 시간은 나한테 참 솔직해져요. 모든 말로 꺼내지 않아도 그냥 스스로 정리가 되는 느낌이랄까요? 적막하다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이 쉬고 있다는 뜻. 심리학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고요한 상태는 마음이 건강하다는 신호다. 외부 자극 없이도 불안하지 않고 내 생각과 감정을 마주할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심리적으로 가장 안정된 상태라고요. 예전엔 적막하면 TV를 켜고 휴대폰을 만지작거리고 뭘 하든 채우려 했어요.
그런데 이젠 그냥 내버려둬요. 아무 소리 없는 거실, 창밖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전기밥솥에서 찰칵 울리는 소리. 그런 게 하루의 배경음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조용한 날이 오히려 반가운 건 이젠 그 시간 안에서 내가 나를 다시 세우고 있다는 걸 알게 됐기 때문이에요. 적막은 결국 나를 혼자 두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나한테 천천히 다가오는 시간 같더라고요. 혹시 요즘 너무 조용해서 불안하신가요? 그렇다면 한 번쯤 그 고요를 그냥 받아들여 보셔도 좋아요. 아무도 찾지 않는 하루, 그 안에 숨어 있는 평온이 생각보다 깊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 적막은 당신 안의 단단함을 조용히 키워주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어느 날 문득 멈춰서게 되더라고요. 이유는 없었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는 날이었어요. 예전 같으면 무언가를 더 해야 할 것 같고 계획을 세워야 안심이 됐는데 그날은 그냥 가만히 멈춰버렸어요. 그리고 그 조용한 멈춤 안에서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나는 잘 살고 있는 걸까? 젊을 땐요, 무엇을 하느냐가 삶의 중심이었어요. 일이 있으면 괜찮은 줄 알았고, 사람이 있으면 잘 사는 거라고 믿었죠. 근데 나이가 들수록 삶이 바쁘지 않아도 허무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조금씩 알게 되더라고요. 하루 종일 아무 약속이 없어도 그게 심심한 게 아니라 평화로운 거구나 싶어지는 순간. 그런 순간들이 오기 시작했어요. 예전엔 그런 날을 두려워했어요. 아무도 연락하지 않는 날, 아무도 찾지 않는 오후, 혼자 있는 식탁. 근데 지금은요, 그날이 꼭 나쁜 게 아니라는 걸 압니다. 그 조용한 날들이 내 삶의 중심을 안으로 돌려주고 있었더라고요. 내가 지금 괜찮은지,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그걸 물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그 멈춤이었어요. 심리학에선 이걸 자기자각의 확장기라고 합니다. 성공이나 역할이 아니라 내 감정, 내 욕구, 내 리듬이 삶의 기준이 되는 시기. 그게 요즘 저에게 조용히 찾아오고 있어요. 사람들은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하잖아요. 왠지 외롭고 뭔가 뒤처지는 것 같고 남들 다 바쁜데 나만 가만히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지 예전에는 일부러라도 약속을 만들고 괜히 카페에 나가 앉아 있었어요.
혼자인 게 싫어서가 아니라 남들 눈이 신경 쓰여서요. 그런데요, 정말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니까 이게 그렇게 나쁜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그 시간 덕분에 삶이 조금씩 달라졌어요. 아주 작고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마음 깊은 데서부터요. 혼자 있는 시간이 가져다주는 변화, 저는 크게 세 가지가 떠오르더라고요. 첫째, 마음이 덜 흔들립니다. 예전엔요, 누가 무슨 말 한마디만 해도 그 말에 휘청했어요. 괜히 마음에 걸리고 밤새 생각나고 내가 뭘 잘못했나? 그 말 속에 무슨 뜻이 있었을까? 혼자 괜히 골몰하고 그랬죠. 그런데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내 안의 생각이 정리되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의 말보다 내가 진짜 어떻게 느꼈는지가 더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건 심리학적으로도 자기 감정의 주도권 회복이라고 해요. 누군가의 평가에 좌우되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을 내가 알아차리고 조절할 수 있는 힘. 그 힘이 생기니까 작은 말에 덜 흔들리고 상대의 기분에 휘말리는 일이 줄어들더라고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런 감정의 중심이 조금씩 내 쪽으로 돌아오는 걸 느꼈어요. 둘째, 감정 소모가 줄어요. 사람을 만나는 건 좋은 일이지만 늘 즐겁지만은 않잖아요. 특히 불편한 사람을 만날 땐 대화 내내 신경을 써야 하니까 끝나고 나면 더 피곤해져요. 예전엔 그런 자리를 의무감으로 나가기도 했어요. 어쩔 수 없지 뭐 하면서요. 근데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감정이 금방 소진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문득 생각했어요. 나는 왜 이렇게까지 힘들게 만나고 있을까? 그 질문이 시작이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은요, 그런 감정 소모를 멈추게 해줍니다. 더 이상 나를 힘들게 하는 자리에 억지로 나가지 않아도 되고 거절하지 못해 끌려가는 일도 서서히 줄어들어요. 그게 꼭 관계를 끊자는 말은 아니에요. 다만 내 마음이 힘든 자리에는 내가 나를 먼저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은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줬어요. 셋째, 내 삶의 속도가 나에게 맞춰집니다. 이게 저는 제일 크다고 느꼈어요. 젊을 땐 속도전이었죠. 누가 더 빨리, 누가 더 많이, 누가 더 먼저. 그 흐름 속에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같이 달려야 했어요. 멈추면 뒤처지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을 갖기 시작하면서 그런 생각이 조금씩 사라졌어요. 내가 조금 느려도 괜찮다. 남들보다 늦게 가도 내가 편하면 그게 맞는 거다.
그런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기 삶의 리듬 찾기라고 해요. 외부의 속도에서 벗어나 자기 생체 리듬과 감정 주기를 존중하며 살아가는 방식. 그게 바로 심리적 안정을 회복하는 가장 건강한 루트라고 해요. 이제는 아침이 좀 느긋하게 시작돼도 괜찮고 할 일을 천천히 해도 마음이 불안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느림 속에서 삶의 결이 더 깊어지고 있구나 하는 걸 느껴요. 그 세 가지 변화가 하루아침에 온 건 아니에요. 조용히 혼자 있는 시간들을 하나씩 쌓아가면서 천천히 스며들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그 시간들이 저를 지탱해주는 가장 큰 힘이 됐어요. 혹시 요즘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고 느끼시나요? 예전보다 대화는 줄었지만 마음은 더 조용해졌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그건 아주 좋은 변화입니다. 마음이 덜 흔들리고 에너지가 덜 새어나가고 삶이 내 속도에 맞춰지기 시작했다는 뜻이니까요. 그 변화를, 그 고요함을 마음껏 누리셔도 됩니다. 그건 결코 외로움이 아니에요. 그건 지금 당신이 나답게 살고 있다는 가장 좋은 증거예요. 예전엔 그랬어요. 혼자 지낸다는 말만 들어도 왠지 안쓰럽고 어딘가 사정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먼저 들었죠. 나 스스로도 그랬던 것 같아요. 혼자 밥을 먹거나 혼자 병원에 가는 일이 괜히 남들 눈에 어색하게 보일까봐 괜한 변명을 먼저 꺼냈던 기억이 나요. 아, 오늘은 급하게 혼자 오게 됐어요. 원래는 약속 있었는데 갑자기 취소돼서요. 정말 아무도 신경 안 썼을 텐데 그렇게까지 말을 덧붙였던 걸 보면 스스로도 혼자 있는 걸 어딘가 부끄러워했던 거겠죠. 그런데 지금은 달라졌어요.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이젠 혼자라는 게 무엇이 결핍돼서 생긴 상태가 아니라는 걸 조금씩 알게 됐거든요. 누군가의 빈자리를 억지로 견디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내 자리를 조용히 지키는 쪽을 선택하고 있다는 거예요. 혼자라는 말이 예전엔 외로움의 다른 말처럼 들렸는데요. 이제는 조금 달라졌어요. 조용함의 또 다른 이름 같기도 하고 단단해진 마음의 모양 같기도 하거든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내적 충만 상태라고 해요. 외부의 인정이나 자극 없이도 스스로 안정을 유지할 수 있는 상태. 마음 안쪽에 내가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힘이 자라나 있다는 뜻이죠.
그런 마음이 생기고 나니 사람들 많은 곳에 나가서 애써 웃지 않아도 괜찮고 어색한 말을 꺼내지 않아도 조용한 내가 더 편하더라고요. 예전엔 혼자 밥을 먹으면 그릇 소리만 유난히 크게 들리고 혼자 걷다 보면 발자국 소리가 더 쓸쓸하게 들렸는데요. 지금은요. 그 소리마저도 내 삶의 배경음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소란한 자리에서 억지로 공감하는 척하며 웃는 일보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속도로 하루를 걷는 일이 훨씬 더 나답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혼자라는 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드러나는 일이다. 관계 안에서는 늘 어떤 사람으로 보여야 할까를 먼저 고민했는데 혼자 있을 땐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조용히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그 질문에 답하다 보면 자연스레 알게 돼요. 아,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어떤 말 앞에서 상처받는지, 누구와 있을 때 마음이 놓이는지. 그 모든 감정들이 혼자라는 시간 안에서 하나하나 선명해졌어요. 그리고 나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예전처럼 애쓰지 않게 되더라고요. 굳이 잘 보이려 하지 않고, 굳이 오해를 풀려 하지 않고, 그냥 필요한 만큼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게 됐어요. 그게 참 묘한 변화예요. 혼자 있는 시간이 결국 사람 사이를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혹시 지금 혼자라는 사실이 조금 낯설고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건 아직 내 마음이 조용히 제자리를 찾아가는 중이라는 뜻이에요. 누구든 처음엔 어색하고 그 다음엔 조용하고 그러다 어느 날 그 고요함 속에서 내가 나를 받아들이는 순간이 찾아오더라고요. 그 순간이 오면 혼자라는 단어는 절대 쓸쓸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따뜻하고 편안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문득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혼자라는 건 더 이상 채울 게 없기 때문에 비로소 찾아오는 평온이다. 그 고요함 속에서 지금도 당신 마음은 충분히 단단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스스로에게 묻게 되더라고요. 나는 지금 이대로 괜찮은가? 무엇이 나를 지치게 하고 무엇이 나를 회복시키는가? 그 질문에 대답하는 시간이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하나하나 찾아졌어요. 그렇게 하나씩 알게 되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달라지더라고요. 더 이상 의지하려 들지 않고 서로에게 기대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상태에서 편안히 바라보게 돼요.
혼자라는 게 사실은 삶의 완성된 상태일 수도 있어요. 굳이 꾸미지 않아도, 설명하지 않아도 침묵이 불편하지 않고 시간이 느리게 흐를수록 더 깊어지는 마음. 그게 얼마나 단단한 건지 이제는 느낄 수 있어요. 이것 하나만 기억하세요. 혼자 있는 건 결핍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얼마 전 한 신문 칼럼에서 참 인상 깊은 글을 읽었어요. 80대의 한 할머니가 자신의 노년에 대해 조용히 아주 담백하게 써내려간 편지였죠. 그분의 글엔 거창한 철학도 어려운 단어도 없었지만 읽고 나서 한참 동안 마음이 고요해지더라고요. 그분은 이렇게 쓰셨어요. 예전엔 혼자 밥 먹는 게 창피했는데 이젠 그 밥 한 술이 더 귀해졌어요. 누구와 먹느냐보다 내가 얼마나 천천히 씹고 있느냐가 중요해졌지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손을 멈추게 되더라고요. 한참을 조용히 앉아서 그 말들을 마음속에서 되새겼어요. 누구와 먹느냐보다 내가 얼마나 천천히 씹고 있느냐가 중요해졌다. 이 얼마나 깊은 말인가 싶었어요. 생각해보면 우리 삶은 늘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이 더 가치 있다고 배워왔어요. 같이 밥을 먹어야 맛있고, 같이 웃어야 행복하고, 같이 늙어야 외롭지 않다고요. 그래서 혼자 밥을 먹는 일도, 혼자 병원에 가는 일도, 혼자 살아가는 일도 어딘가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졌죠. 저도 그랬거든요. 나는 왜 혼자인가 하는 생각이 한때는 부끄러움처럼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할머니의 편지를 읽고 나서 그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혼자라는 건 관계의 실패가 아니라 삶의 방식 중 하나라는 걸 그제야 깨달은 거예요. 할머니의 표현처럼 혼자 먹는 밥 한 술이 귀하다고 느껴질 정도면 그 삶은 이미 충분히 단단하고 충분히 채워졌다는 뜻이겠죠. 누구와 먹느냐보다 천천히 씹는 그 순간에 집중한다는 건 삶의 중심이 외부가 아니라 내 안으로 완전히 옮겨왔다는 이야기잖아요. 그 말은 저에게 작지 않은 울림으로 다가왔어요. 돌아보면 그렇더라고요. 살면서 수많은 순간을 함께였지만 정작 가장 나다운 시간은 혼자 있는 그 고요한 틈에서 찾아왔어요. 누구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 굳이 웃지 않아도 되는 공간, 그 안에서 비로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 사이보다는 나와 나 사이의 거리가 더 중요해지더라고요. 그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마음이 더 단단해지고 하루가 더 편안해졌어요.
이젠 누군가 곁에 있어서가 아니라 나 스스로 나를 지지해 줄 수 있어서 외롭지 않은 날들이 오고 있는 거죠. 혼자라는 말이 텅 빈 공간이 아니라 조용히 나를 채워가는 시간이라는 걸 깨닫는데 오래 걸렸지만 지금은 그게 가장 든든한 삶의 방식이 되어주고 있어요. 혹시 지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고 느끼시나요? 괜찮습니다. 그건 이제부터 진짜 나다운 삶이 시작됐다는 신호니까요. 오늘 저녁 불 끄고 말없이 10분만 가만히 앉아보세요. 그 침묵 속에 마음이 말 걸어올지도 몰라요. 혼자라는 그 한 단어가 쓸쓸함이 아닌 평온의 다른 이름으로 당신께도 조용히 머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해 두시면요. 마음 복잡한 날 조용히 위로받을 영상이 언제든 곁에 남아있게 됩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이야기도 편안한 시간에 먼저 찾아갈게요. 감사합니다.